절대 비교하지 마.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 말. 하지만 그 말이 그저 위로가 아니라 눈물을 부른 한마디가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영상 속 정동원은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 작게 웃으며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다. 그 순간 화면도 멈춘 듯 고요했다. 그는 늘 밝고 당당한 이미지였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은 언제나 그의 이름 앞에 따라붙었고 사람들은 그의 재능과 성장에 박수를 보냈다. 하지만 모두가 대견하다고 말할 때 정작 그 자신은 마음 한구석에서 스스로를 작게 만들어가고 있었다. 임영웅과의 2일 밭 캠핑에서 정동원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꺼내놓았다. 그가 그토록 믿고 따르는 형 임영웅이 건넨 단 한마디, 비교하지 마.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동원이란 사람의 자존감을 다시 일으켜 세운 시작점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가 언제나 당당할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그 뒤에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우리는 전혀 다른 정동원을 만나게 된다. 캠핑 첫날, 두 사람은 각자의 짐을 풀고 천천히 텐트를 설치하기 시작했다. 주변은 바람 소리만 들릴 만큼 고요했고 가끔 새들이 울며 초여름의 숲을 알렸다. 그날 정동원은 평소보다 말이 적었다. 화면에는 여느 때처럼 장난을 치며 웃는 모습이 비쳤지만 그의 눈동자는 어딘가 모르게 깊었다. 팬들이 우동케미라고 하잖아요. 촬영 중간 제작진이 건넨 질문에 정동원은 익숙한 듯 웃으며 답했다. 제가 동생 역할을 잘해서 그렇죠. 짧은 농담이었지만 그 말 속엔 그의 자리에서 느껴온 책임감과 부담감이 녹아 있었다. 불을 지피고 간단한 요리를 해먹고 해가 저물 무렵 카메라는 어느새 두 사람을 불빛 너머로 담아냈다. 그리고 그날 밤 중요한 이야기는 아주 조용히 시작되었다. 형, 나 요즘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 사람들이 나를 아직도 애기처럼 보는 것 같아요. 말을 꺼낸 이는 정동원이었다. 갑자기 조용해진 분위기 속에서 그는 눈을 떼지 않은 채 불꽃을 바라봤다. 임영웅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평소 같으면 바로 장난으로 넘겼을 그였지만 이날만큼은 진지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담담하게 말했다. 동원아, 사람들 시선은 바꿀 수 없어. 대신 넌 내 마음을 바꿀 수 있어. 너는 너야. 누구랑도 비교할 필요 없어. 이 대화는 짧았지만 강렬했다. 그동안 방송과 무대 뒤에서 늘 당당한 척 웃고 있던 정동원에게 이 말은 위로이자 해방이었다. 그날 밤 인터뷰 장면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 사실 예전엔 댓글 보는 게 무서웠어요. 아직 애네, 뭘 해도 귀엽게 봐주는 거지 그런 말들이요.
그게 칭찬이 아니란 걸 알게 됐을 때 자존감이 많이 무너졌어요. 팬들이 사랑이라 믿었던 시선조차 어린 그에겐 무게였다. 그 사랑 속엔 인정이 아닌 관찰과 기대가 섞여 있었고 동원은 그것을 감지하고 있었다. 형이 항상 비교하지 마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스스로를 계속 비교했어요. 형이랑 다른 가수들이랑 과거의 저랑도요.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불빛 아래 그의 고백은 불안하게 흔들렸다. 카메라는 침묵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임영웅의 모습조차 그 순간엔 가장 진한 공감처럼 느껴졌다. 정동원은 말을 이어갔다. 형이랑 함께할 때는 괜찮아요. 형은 항상 제가 저 자신이어도 괜찮다고 말해주거든요. 그게 너무 고마워요. 이 순간은 그저 한편의 예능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통해 성장하고 자기 자신을 회복해가는 순간이었다. 캠핑 둘째 날 아침, 이슬에 젖은 풀 위를 걷던 두 사람은 별말 없이 숲을 걸었다. 그리고 정동원이 조심스럽게 한마디를 더 꺼냈다. 형, 저는 아직 어른은 아니지만 이제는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을 만큼은 된 것 같아요. 임영웅은 미소 지었다. 기댈 곳이 있다는 걸 안다는 게 어른이 되는 거야. 그 순간 화면은 멈춘 듯 조용했다. 두 사람의 뒷모습만 담긴 그 장면은 말보다 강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깨달을 때 꼭 울 필요는 없다. 때로는 그저 조용히 받아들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자존감이라는 단어는 흔히 말은 쉬워도 진짜로 경험하긴 어렵다. 특히 자신이 늘 잘하고 있어야 한다는 위치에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다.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주목을 받았고 늘 최고여야만 했다. 하지만 그는 이번 캠핑을 통해 자신이 꼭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형이라는 한 사람의 존재가 얼마나 큰 버팀목이 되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캠핑의 마지막 장면, 두 사람은 텐트를 접으며 이런 대화를 나눈다. 형, 점수 나온 거 기억나세요? 응, 우리 궁합 점수 4.5점이었나? 완벽한 조합이라잖아요. 그러게, 그럼 앞으로 더 잘 지내보자. 동원아. 화면은 잔잔하게 어두워지고 숲은 다시 본래의 침묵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시청자들의 마음속엔 작은 불씨 하나가 남았다. 비교하지 않아도, 꾸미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의 나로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 한 명이 있다면 그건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한 위로일지도 모른다. 비교하지 마. 이 말은 단지 한 사람의 조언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있던 소년에게 건네진 구원의 말이었다. 정동원은 더 이상 어린 신동이라는 수식어 하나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지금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아가는 중이다. 그리고 그 여정은 생각보다 조용하고 더디며 때때로 아프다. 많은 사람들은 그를 보며 잘 크고 있다. 여전히 귀엽다. 고 말한다. 하지만 그는 귀여움을 넘어 이해받고 싶었다. 단지 성장하는 아이가 아니라 하나의 사람으로. 임영웅이라는 존재는 그 여정에서 특별한 의미였다. 형이라는 이름 아래 그는 말없이 동원의 그림자가 되어주었고 그림자 속에서 동원은 자신을 조금씩 되찾아갔다. 진짜 자존감은 누군가의 인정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나도 괜찮다는 감각에서 시작된다. 이번 캠핑은 누군가에겐 단순한 콘텐츠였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속엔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성장의 흔적들이 담겨 있었다. 한밤의 불빛 아래 정동원이 말없이 눈시울을 붉히던 순간 그는 단지 감동에서 운 것이 아니었다. 그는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것이 얼마나 어렵고 고마운 일인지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울었던 것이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 장면을 보며 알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날 밤에 캠핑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댓글에 이렇게 남겼다. 이젠 그냥 동원이로 기억할게요. 이 아이, 이제 어른이 되려는구나. 울림이 있었어요. 고맙습니다. 정동원은 그저 성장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스스로를 회복하고 있는 중이다. 그 회복은 화려하지 않다. 하지만 누구보다 묵직하게 사람의 마음에 다가온다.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변해야 할 때다. 언제까지나 어렸던 그 아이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눈앞에 있는 하나의 사람으로. 이 다큐가 끝난 뒤에도 남는 건 한 가지다. 비교하지 않아도 된다. 너는 너고 나는 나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가치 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정동원에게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주변의 누군가에게도 말해주세요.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너라서 충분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동원의 진심, 그리고 임영웅의 한마디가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